히트마시 히트 히트마시. 안녕하세요, 두족킬러입니다. 오늘 2월 15일 토요일 제주도 심해 갑오징어 나왔습니다. 지금 현재 9시고요. 한 8시쯤 도착해서 이제 낚시했는데 현재 한 마리 잡고 있고요. 바다가 너무 잔잔하네요. 오늘 바다는 잔잔하고 비도 좀 오고 있습니다. 오늘 열심히 해서 한번 심해 갑오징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장비는 타코이카 EX AGS 165 XH입니다. XH. 합사는 085 사용하고요. 꽁돌은 35호, 그 다음에 유동채비를 사용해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어제 사실은 어제도 출항해서 어제는 장어에 가깝게 한 30마리 정도 잡았는데, 어제 제가 그 촬영 배터리 연결하는 걸 안 가져와서 촬영을 못했습니다. 오늘도 할 거니까 열심히 해서 한번 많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촬영 분이 안 나오겠네.
어제는 촬영 안 했잖아.
어제 못했어요. 저 선 때문에.
어제 낚시 다녔었어야지.
그러니까 아, 네.
아니 뭐 오전에 형 뭐 많이 잡아서 촬영분 빼고 뭐 자리 바꿔주니 많이 얘기하더니
야, 글렀어, 야. 나 아까는 어제는 50마리 잡으려고 그랬어, 오늘 야.
오전에 다 잡고 자리 바꿔주니 많이 하더니
오늘 50마리 잡고 선실 가서 쉴라고 했더니, 아니 바다 낚시를 왔는데 어디 저수지를 왔어. <laughs> 아, 선생님 피곤하게 막 여기저기서 히트 히트 해야 되는데 오늘 거의 놀다시피 하시는데. <laughs> 이제 좀 가나보다 물이. 나도 하나 오지 않을까?
이거 다 끊어진 거라서 나 죽었어. 나 바로 죽었어.
히트마시!
100m 나가서 여기서 끊었어. 여기서 가이드에서 끊었어.
자, 한 마리 나옵니다.
아,
<laughs> 그렇게 크게 외쳤는데 못 들은 척 하시는 거죠? 선장님 괴롭혀야 되는데 이제 계속 오실 거예요, 일로. 그 왜 커피 시키면 그 진동 오는 거 하나 줘요. <laughs> 제가 눌러드릴 테니까. 와, 이틀 하니까 진짜 팔이 아프네. 3일째는 날까요?
어제 몇 마리예요?
한 30마리 되던데? 고맙습니다. 히트 맛이! 맛이! <laughs> 물이 빠른가? 드래기 살살 풀리네. <laughs> 와, 제주도도 배 많아졌어.
임대배들이 엄청 많아, 임대배들.
임대배들이 많아요?
뭐야? 아, 이거 초상권 나 모자이크 처리해줘요.
아니, 잘생긴데 왜요?
아, 모자이크 처리해줘.
형 한 거 저기 광고 좀 해요.
아니,
<laughs> 어휴, 많이 빨려 들어갔네.
아니, 아직 속이 덜 터졌어.
1m. 아, 이랬는데 아구 나오는 거 아니야?
아, 크네. 그죠? 와우. 야, 심해갑이 엄청 큽니다. 쿠지라 옐로우, 야광. 야, 사이즈 좋습니다. 와, 8점?
나오네.
8. 아, 빠졌다. 씨. 빠졌어. 히트. 히트. 제주도는 이렇게 입질 와서 챔질 했을 적에 후킹이 안 됐다면 바로 내리면은 다시 그대로 뭅니다. 그러니까는 빠졌다고 아쉬워하시지 마시고 채비를 바로 내리시면 바로 붙습니다. 다시. 왜 혼자 왜 궁시렁거리나 했어? <laughs>
형이 다 됐나. 그래서 <laughs> 형이 다 됐나.
어? <laughs> 심해 갑오징어 하면은 전동릴로 해도 좀 재밌긴 한데 저는 수동릴로 좀 해보다 보니까 또 할만합니다. 작년에 그 서해 갑오징어 하면서 수심 7, 80m에서도 했듯이 뭐 제주도도 뭐 해야 뭐 90m 뭐 이랬다 보니까 딱 팔이 막 아플 때쯤 되면 올라오기 때문에. 네. 자, 갑오징어 씨알 좋죠? 오늘 채비는 자작채비예요. 자작 제가 직접 만들어서 똥돌은 한 15cm, 그리고 애기 쪽은 50cm 정도 준 것 같습니다. 다음에 자작채비 물론 좀 기구가 있어야 되는데 한번 소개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자작채비로 또 잡는 재미도 있습니다. 이게 뭐 기성채비 사서 쓰거나 이런 것도 있지만 직접 만들어 가지고 하면 또 재밌는 것 같아요. 낚시란 게 사서 쓰면 편하긴 한데 또 사서 쓰는 게 장점도 있지만 단점들이 좀 하나씩 있거든요. 거기를 보완해서 이제 자작채비를 만들어 쓰는 거라서 아직까지는 만족스럽게 쓰고 있습니다. 다음에 기회 된다면 유튜브로 소개해드려서 쓸 수 있도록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.
히트 마시! 아, 팔 아파.
오늘은 수영하고 내일 전동릴 해야겠어요?
나 지금 이틀째다.
나도 하다 너무 힘들어서 이제 같이 간 거예요, 같이.
전동릴 쓸까봐. <laughs>
자, 오렌지.
자, 올라오고 있습니다. 제주도
오렌지.
럭비공 갑오징어. 자, 10m 남았어요. 8m, 5m 왔어요.
위험해, 위험해, 위험해. 위험해.
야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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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에이, 물이야, 물.
위험하다고 했죠. <laughs>
<laughs> 자, 제주도 갑오징어 히트. 자, 열심히 해볼게요.
셀프 먹으라, 셀프 먹으러. 아, 예.
히트.
여기 있어요, 여기.
히트 마시!
여기 있어요.
빨리빨리 다녀요.
여기로,
<laughs>
내가 내려간다고 거들 것 같은데?
아니야. 내려도 돼. 안으로 들어가 있어서 괜찮아. 그래서 무겁나?
아니야. 난 어우. 오늘 저 내일 저거. 왜냐면 처음부터 전동을 시작을 해야 감이 느껴지는데 계속 하다가 전동을 바꾸면 감이 무뎌져요. 갑자기 처음부터 전동을 시작하면은 그 감을 알아서 하는데.
히트 마시.
재밌는데요?
나 모자이크 처리해줘요.
갑오징어? 아, 왜요?
안 돼.
잘못을 많이 하고 지냈나 보네.
안 돼, 안 돼. 큰일 나.
<laughs>
채널 폭파돼. 모자이크 처리해줘. 뭐야, 왜 절로 가?
절로 간다. 어디 걸렸다.
걸렸다, 이거.
우와.
잠깐만요. 히트 맛이. <laughs>
튀긴 좋네.
히트 맛이. 잘 타는데, 그지? 자, 제주도 심해 갑오징어가 올라오고 있습니다. 쿠지라 3.0 옐로우 그림입니다. 학궁 지퍼 껴가지고 감았습니다. 쿠지라는 그냥 에기로도 쓸 수 있고 동봉된 철사 감아서 3공으로도 쓸 수 있거든요. 그래도 심해 갑오징어는 3공을 쓰는 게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냥 믿음이랄까? 잠시만. 자, 히트. 에기는 이 색깔입니다. 그죠? 갑오징어 사이즈 좋죠? 히트 맛이. 아우. 왜? 내가 무거우면 얘기할게.
히트? 물이 좀 죽었나? 물이 잘 빠지지? 자, 히트. 애기야? 아, 이거 후질한데.
애기는 상하경만 있는 애기. 혼자 쓰는 애기.